왜 나는 그렇게 노력했는데도 아무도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을까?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결과는 늘 남의 몫이고 기회는 유독 내게만 돌아오지 않는 것 같았던 시간들. 혹시 그 이유가 당신의 기운이 머물던 자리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서울 남쪽 끝에 우뚝 솟은 관악산. 사람들은 그저 등산하러 가는 산이라 생각하지만 풍수에서는 이 산을 문필봉이라 부릅니다. 하늘을 찌르는 붓끝의 형상. 글로, 이름으로, 뜻으로 사람을 빛내주는 명예의 산이죠. 조선시대 선비들이 내 이름이 장원급제자로 불리게 해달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 산에 백일 기도를 올렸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그중 실제로 장원에 오른 이도 있었습니다. 관악산은 단순한 전설이 아닙니다. 출세와 명예, 사회적 인정을 부르는 실존의 기운자리입니다. 풍수적으로 관악산은 남향으로 활짝 열린 구조, 태양의 기운을 정면으로 받으며 그 에너지를 사람의 이름과 능력으로 퍼뜨리는 형상입니다. 이런 지형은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고 내 이름이 당당히 불리게 만드는 힘을 줍니다. 혹시 지금 세상에 나를 알리고 싶은데 무언가 자꾸만 막힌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관악산을 한번 걸어보세요. 숨이 차오르고 마음이 복잡해질 때 그 능선 위에서 조용히 속삭여보세요. 나는 나를 믿는다. 이름 없는 나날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겠다. 관악산은 조용히 당신을 응원해 줄 겁니다. 세상은 결국 진심이 깃든 이름을 외면하지 않으니까요. 당신의 이름이 이제 곧 세상에 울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당신의 공감이 저에게도 큰 기운이 됩니다.